네, 붕괴 스타레일 이번 영상은 개척력 다 쓰고 나면 이제 시뮬레이션 노가다 이외에 할 게 많이 없죠? 게임 자체가. 최근에 저는 쫄몹작을 하고 있거든요. 이걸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쫄몹작이 뭐냐면 필드에 나와 있는 몬스터를 파밍하는, 네, 매일 잡는 건데요. 이름은 제가 그렇게 붙여봤고, 현재 내용들의 출처는 이제 해외 사이트에 나와 있는 내용이고, 우선 해야 하는 이유부터 살펴보시면 이 몬스터들이 나오는 게 한번 잡아도 새벽 다섯 시가 되면 초기화가 되거든요. 같은 위치에 모든 맵이 다 동일하고, 그리고 몬스터를 잡았을 때 이제 얻는 것들은 우선은 캐릭터 경험치 뭐 약간은 얻을 수가 있습니다. 개척 경험치 말고 이제 승급만 하고 남은 경험치 있죠? 캐릭터들 뭐 그거 올려줄 수 있고, 그리고 행적 재료, 승급 재료, 골드 뭐 이런 것들까지도 짜잘한 보상들을 다 얻을 수가 있습니다. 시뮬노가다를 돌 때 나오는 거랑 뭐 같은 것도 있고 뭐 다른 것도 있더라고요. 전맵을 전부 다 도는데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 하거든요. 뭐 길게 잡으면 두 시간까지도 걸리고, 그리고 밑에 맵을 볼 때 이 초록색 원이랑 노란색 원, 그리고 빨간색 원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시간이 좀 긴 분들은 이제 짧게 도는 동선도 체크해 놨거든요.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여기 나와 있는 모든 동선 다 보죠. 먼저 헤르타 정거장, 여기 베이스 캠프에 몹 하나 있죠? 이거 잡으실 거면 이제 초록색 원 이쪽으로 텔포를 타시고 이 몹을 잡아라, 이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밑에 같은 경우도 이제 이쪽에서 텔포 잡고 요렇게 돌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텔포 잡고 요렇게 잡은 다음에 이런 식으로 돌고, 그리고 이쪽 텔포 타고 요런 식으로 잡고, 이런 식의 루트가 나와 있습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여기 타서 이렇게 돌고, 그다음에 여기 타서 이렇게 돌고요. 어. 헤르타 쪽에는 조금 이게 몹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편이긴 하거든요. 붙어있는 몹이 거의 없죠. 여기까지 다 도시면 그 다음 야릴로로 가실 텐데, 저 같은 경우 야릴로를 정말로 많이 추천합니다. 여기는 좀 몹이 많이 붙어 있더라고요. 이쪽 세 번째 맵부터 시작하면 여기에 텔포 타시고 한 바퀴 도신 다음에 여기에 세 무리가 모여 있는데 이걸 한 번에 다 잡아주시고, 이쪽으로 가면 또 두 무리 뭉쳐 있으니까 한 번에 또 잡으시고, 그리고 그 다음 맵으로 와서 이쪽으로 텔포 탄 다음에 위로 올라가고, 이 밑으로 텔포 한번 타서 내려가면서 여기 다 잡아주고요. 여기도 좀 모여 있거든요. 특히나 이쪽은 세 마리가 한 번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그로 끈 다음에 하면은, 그 다음 맵은 일 층, 이 층 나와 있는데 뭐 여기 둘 다 도셔도 되는데 전 일 층은 스킵합니다. 일 층은 너무 좀 거리가 멀어서 스킵을 했고, 이 층 가면 좀 많이 모여 있거든요. 여기에 세 무리가 모여 있고, 여기 하나 잡고, 여기 또 세 무리, 내려가서 하나 잡고, 그 다음 바로 그 다음 맵으로 텔포 타서 여기에서 또 올라가서 두 무리 한 무리 잡고, 여기 와서 또 두 개 하나 잡습니다.
다음 맵이 이제 진짜 많은데 여기에 텔포 타시고 여기 두 개 하나, 여기 텔포 타시고 세 개, 또 쭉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하나하나 잡고 여기 올라가서 여기 또 세 개, 두 개 이런 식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그 다음 다음 맵으로 와서 이쪽으로 온 다음에 밑에 쪽 텔포 타서 두 개 하나, 위로 텔포 타서 두 개, 요거 같이 잡을 수 있거든요. 두 개 한 번에 잡고, 야릴로의 마지막은 이쪽 아래쪽에 텔포 타서 두 마리 잡고 바로 바로 텔포 타서 위쪽 하나 잡고 또 내려와서 이쪽 쭉 가시면은 이쪽 텔포 타지 마시고 쭉 가시면은 여기 이렇게 네 개가 있거든요. 두 개 하나 하나 어, 잡고 끝내시면 됩니다. 야릴로는. 그리고 선주 나부도, 선주 나부는 맵이 좀 복잡하죠. 이렇게 나와 있으니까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뭉쳐있는 곳은 또 애들이 또 뭉쳐있고, 시간이 좀 많으신 분들은 전맵을 다 도시는 걸 추천드리고, 여기 몹 엄청 많네요. 이쪽도 그렇고 여기도. 와, 근데 돌아다닐 게 좀 많긴 합니다. 선주 나부 맵이 좀 어렵죠. 시간이 좀 많으신 분들은 이제 전맵을 다 도는 것도 저는 추천을 좀 드리는데, 개인적으로 한 이십 분 정도의 동선으로는 이 야릴로만 도는 게 좀 괜찮더라고요. 저도 다 돌아봤는데 야릴로 여기 하나, 둘, 여기를 스킵하고요. 일 층. 그리고 이제 나머지를 다 도는 겁니다. 야릴로. 이게 저는 좀, 어, 가성비가 효율이 좀 시간 효율이 좋지 않나 좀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쪽을 도는 걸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도는 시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영웅을 쓰는지 그리고 자신이 얼마나 강력한지에 따라 좀 다르겠죠. 특히나 캐릭터 같은 경우 광역기가 있거나 뭐 제레 같은 재행동을 하거나 이런 영웅들이 좀 유리해 보이더라고요. 실제로 제가 몬스터를 잡는 걸 녹화했거든요. 어, 그거를 영상 말미에다가 첨부할 테니까 한번 보시면 도움이 좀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여기 사이트도 제가 댓글에다가 남겨둘 테니까 어, 요거 보시고 도시면 좋을 것 같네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수고요.
저게 뭐? 내 눈이 침침한 너 따위가 내려고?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다음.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사느냐 죽느냐 너에게 선택권은 없어.
다음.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여기 남거라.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 과거의 환영이여. 잘 자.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